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에이스 손흥민을 부상으로 잃은 토트넘이 리버풀과의 홈경기에서 패배하며 결국 삼 위 자리를 뉴캐슬에 내주고 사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토트넘은 육 일 홈에서 리버풀과의 이십이 이십삼 시즌 리그 십사 라운드에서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 전반 살라에게 연속 실점한 뒤 후반 중반 해리케인이 추격골을 터뜨렸지만 끝내 경기를 뒤집진 못했죠. 콘테 감독은 안와 골절상을 입은 손흥민의 빈자리를 페리시치로 메웠습니다. 페리시치는 크로스바를 강타하는 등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마무리를 짓진 못했죠. 오히려 경기에서 가장 번뜩인 선수는 후반에 교체 투입된 쿨루셉스키였습니다. 부상으로 오십 일 만에 피치로 돌아온 쿨루셉스키는 후반 투입되어 이십오 분 남짓 그라운드를 밟았죠. 쿨루셉스키는 투입 이 분 만에 삼십오 분 케인을 향한 예리한 전진 패스로 추격골을 도왔습니다. 그 이후로도 연신 상대 진영 좌측에서 그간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은 움직임으로 리버풀을 위협했죠. 한편 경기 전반 다이어의 미흡한 볼처리가 부른 실점이 논란이 되었는데요. 다이어는 후반 투지를 불태우며 날카로운 크로스를 보여줬으나 경기를 뒤집긴 역부족이었습니다. 아쉬운 패배와 함께 돌아온 쿨루셉스키가 월드컵 전까지 남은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가져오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